함께 읽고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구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네, 얼마 되지 않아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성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다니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주어진 칠십 년 포로 생활의 끝이 다가왔음을 깨닫고 남은 자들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는 이 예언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 말씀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에 기록된 대로 언약에 근거한 그 회개 기도를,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먼저 그는 조상들과 자신들이 범한 죄, 곧 말씀을 듣지 않는 죄를 철저히 자복합니다. 범죄하고 패역하고 행악하고 반역하며 법도와 규례를 떠나 우상을 섬긴 모든 죄들의 뿌리가 어디에 있었는지를 숨김없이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순종의 결과로 언유가, 언약의 저주가 임했고 왕국이 무너지고 백성이 수치와 징계를 당하게 된 것이 결코 우연이나 제국의 힘 때문이 아니라 언약을 어긴 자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옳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앞에서 죄악을 분명하게 행했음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다니엘의 기도를 통하여서 참된 회복의 시작이 철저한 죄의 자복에 있음을 확인합니다. 하나님께서 변하셔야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그 자리를 떠나왔는지 그것을 인식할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니엘은 본격적인 회복을 구합니다. 아까 읽었던 마지막 부분 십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 우리가 구해야 될 참된 회복의 내용이 무엇인지 확인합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의 회복이 우리의 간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오 절은 그의 기도의 전환점입니다. 이제 자복의 기도는 멈추고 본격적인 회복을 구하게 되는데요. 지금 우리가 보는 개역개정에는 확인이 되지 않지만 원문으로는 이제라는 부사로 십오 절이 시작됩니다. 이제 강한 손으로 이렇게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는 앞서 말씀을 듣지 않는 그 죄들의 자복을 멈추고 하나의 핵심으로 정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옛적에 하나님은 온 열방이 두려워하는 이름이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으로 이집트를 심판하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가나안의 강한 민족들을 무너뜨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알려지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왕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 이 세상 질서 안에서는 설명될 수 없는 그런 강한 손을 행하시는 하나님으로 열방 가운데서 큰 명성을 얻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거룩하고 강한 이름을 누구에게 주시지 않고 어느 누구에게도 주지 않고 오직 이스라엘에게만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이스라엘에게 맡기셨다는 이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그 백성의 삶에 걸어 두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하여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세우셨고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단순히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그런 구원을 받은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달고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백성입니다. 온 열방이 이스라엘을 보면서 저들이 섬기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판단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맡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열방은 여호와를 거룩하고 두려운 하나님으로 알게 될 것이고, 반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길 때는 열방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조롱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의 그 왕국 역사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먼저 왕국의 초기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다스리던 시기를 떠올려 봅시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나라를 통치했고 그 지혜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 열방에 알렸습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을 비롯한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솔로몬을 찾아와 그의 말을 듣고 놀라워했습니다. 허나 그들이 놀란 것은 그 솔로몬의 능력이 아니라 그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송축하노라 라고 고백하면서 이 왕국 뒤에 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 것이죠. 반면에 시간이 흘러 왕국의 후기 때는 어땠습니까? 상황은 정반대로 바뀌게 됩니다. 왕들, 왕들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우상을 섬기기로 시작했고 성전은, 성전은 형식만 남은 채 삶과 분리되었습니다. 그 결과 열방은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조롱의 대상이 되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열방들은 저들이 섬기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비웃었고 그의 이름을 높이기는커녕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이름을 가리는 그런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다니엘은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으로 회복, 우리 이름으로 회복을 요구할 어떤 공로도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리고 지금 그들은 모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삶에서 지워버렸고 그 거룩한 이름이 열방 가운데 모욕을 당하게 하는 큰 죄를 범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가 회개했습니다라는 말을, 그리고 우리는 언약 백성입니다라는 그런 신분, 그런 공로조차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는 본격적인 회복을 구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그냥 그런 언약 백성임을, 그런 회복을 요구할 자격이 없는 그런 자들임, 자들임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공로를 내려놓은 이러한 다니엘의 고백을 통하여서 이제 그의 기도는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회복의 이유를 우리에게서 찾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거룩하게 하시기를 구하는 기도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본격적인 내용이 나타나는데요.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다니엘은 주의 분노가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성 예루살렘에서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분명히 밝히는데요. 그곳이 지금 우리의 죄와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니엘이 회복을 구하는 첫 요청의 그 핵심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에 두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의 첫 회복 간구는 바로 하나님 이름의 회복입니다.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우리의 수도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곳을 정치적 중심지나 민족의 자부심으로 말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예루살렘을 반복해서 주의 성, 그리고 주의 거룩한 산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머무는 곳임을 분명히 하는 표현입니다. 지금 그 성읍이 황폐해진 것은 단순히 그 나라가 망했기, 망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니엘의 기도를 다시 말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어서 이런 수치를 당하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 수치가 계속되는 한 하나님 그 이름의 이름도 함께 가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예루살렘과 그 성과 성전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것이 다니엘이 드리고 있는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의 회복은 곧 성전과 성의 회복입니다. 그는 이 둘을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고 연결시키고 있는데요. 그 연결시키고 있는 장면이 이어지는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읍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십 절을 보시면 다니엘은 그러하온즉이라는 요약과 정리의 접속사를 사용하면서 앞선 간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가 드리고, 그가 말하고 있는 기도의 말을 보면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종의 기도를, 기도를 들어달라고 요청하며 황폐한 성소 위에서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여기서 성소는 언약궤가 보관된 그러한 지성소를 일컫는 것과 동시에 성전 전체를 포함합니다. 다음 십팔 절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는 눈을 여시고 이 황폐한 실상을 보아달라고 하면서 그 성을, 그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다시 일컫게 해달라고 회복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니엘은 분명히 고백합니다. 그 황폐해진 그 성전과 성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본래 하나님의 이름이 가진 무게와 그 영광이 나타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성전과 성이 하나님의 이름의 무게와 그 영광을 나타나고 있는 것일까요? 강약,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성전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시고 임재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장소입니다. 또한 그 성은 그 성전을 품고 공동체를 지키는 장벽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통치가 이 백성 가운데 실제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상징입니다. 결국 이 두 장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거룩한 나라의 왕으로 계시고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고 은혜로 이들을 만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인자하심, 자비하심, 보호하심, 성실하심, 거룩하심, 지혜로우심, 그 모든 하나님의 성품과 그 이름의 영광이 이 성전과 성을 통하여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과 성이 무너졌다는 것은 단순히 그 건물이 파괴됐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는 이 열방의 눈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사라졌다라는 상태, 곧 하나님의 이름이 지워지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의 성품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곳의 회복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기 백성 가운데 계시고 자기 이름에 걸맞은 그 무게와 영광이 드러나시고 그분의 성품이 온 열방 가운데 드러나게 되는 그런 은혜와 자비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이 성전과 성의 회복을 간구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편안해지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무게 있게, 다시 영광스럽게 하기 위함입니다. 비록 지금 그의 백성들은 그 이름을 담아낼 수 없을 정도로 악하고 범죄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이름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하십니다. 그 거룩하신 이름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이 성전과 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드리고 있는 것이죠. 우린 여기서 중요하게 묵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왜 회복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 이름의 회복이 곧 언약 백성의 회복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확인했듯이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자기 백성과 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실 때 자신의 이름을 이 백성에게 맡기셨고 그 이름을 이들의 삶 위에 얹어 두셨습니다. 이스라엘은 단순히 보호받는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지닌 백성이었습니다. 이들의 삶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에 보여주어야 하는 거룩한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이름이 가려진다라는 것은 언약 백성의 본래 자리를 잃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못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름과 그 백성은 함께 서고 함께 무너지는 그런 언약 관계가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에 다니엘은 우리가 회개했으니 회복해달라고 말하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는 회복의 공로가 우리 안에 전혀 없고 오직 그 주의 이름을 위하여 회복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일하실 때 그 이름에 합당하도록 그 언약 백성이 반드시 다시 세워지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 위에서 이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행동하실 때 그 이름을 지닌 그 백성은 결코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그 언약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 회복의 순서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백성이 먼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그 백성 가운데 먼저 드러나야 백성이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언약관계의 질서이며 그가 붙든 소망입니다. 주의 이름을 위한 기도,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 자기 백성을 다시 세우는 그 회복의 기도가 오늘 다니엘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지체하지 마시고 속히 회복하여 주시기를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를 맺습니다. 이는 다시 예루살렘 성과 그 성전이 하루빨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빛나게 하시기를, 이 성전과 성의 빛남이 곧 결국 남은 자들이 그 이름에 합당한 거룩한 언약 백성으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런 기도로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주의 이름이 열방 가운데 회복되길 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곧 남은 자들의 회복이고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걸고 맺으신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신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포로된 남은 자들 모두에게 이 기도를 초청하며 회복의 때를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 이 회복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큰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도 회복을 구할 때 먼저 주의 이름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형편과 공로를 세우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과 교회 가운데서 다시 무게 있게 드러나도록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니엘이 가르쳐준 회복, 회복의 그 방향이고 참된 회복을 향한 그 기도의 모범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설 때야 언약 백성인 우리도 삶의 제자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 주실 때 그 두 번째 간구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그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기도는 다니엘이 기도했던 것처럼 신약교회에 주어진 회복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을 때 우리는 다시 아버지의 언약 백성으로 회복됩니다. 죄와 사망의 자리가 아니라 그 이름에 합당한 거룩한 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하고 무지와 교만을 떠나고 그분의 섭리를 신뢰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백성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회복의 기도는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우리에게는 아주 확실한 약속으로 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불순종으로 가려진 그 하나님의 이름을, 그 거룩한 이름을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순종과 십자가의 피로 다시 높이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리스도의 공로로 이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길이 열렸고 이러한 은혜가 주어졌고 그러한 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른 곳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 곧 아버지의 이름의 회복이 아니라 나의 이름이 회복되길 구하고 있습니다. 나의 욕망이 회복되길 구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랑이 더 드러나길 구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다시 잘 살겠습니다. 이번 일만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만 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보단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나는 그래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까? 남들보다 덜 죄 지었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합니까? 라고 탄원하면서 아버지의 이름 대신 나의 이름과 나의 의를 세울 때가 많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확인한 이 다니엘의 기도를 따라서 이제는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높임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일상들, 일상들 가운데서 우리의 잘됨보다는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형편보다 아버지의 뜻이 먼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문제들 속에서 그 해결을 쫓기보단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이 순간들 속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광을 지켜주시기보다 아버지의 영광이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 가운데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런 기도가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이 거룩한 회복의 기도를 우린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버지의 이름을 간절히 찾고 그 아버지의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의 삶과 교회와 가정 가운데 다시 빛나게 하여 주시기를 담대하게 구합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회복의 기도이며 남은 자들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붙들어야 할 회복의 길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참된 회복의 자리로 다시 세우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다 함께 회복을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고백하실 찬송.